안녕하세요. 그래도보험입니다. 오늘은 정말로 따끈따끈한 소식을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뉴스를 보다가 이 기사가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백내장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로 가슴앓이를 하고 있잖아요. 보험회사 측에서는 정말로 큰 손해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제대로 보험금을 주지 않으려고 올해부터 마음을 단단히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객분들이 수술비를 청구했는데도 불구하고 받지 못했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시위도 하고 있는 모습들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 제 고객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백내장 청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받지 못하셔서 이 시위에도 참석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기사가 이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희망을 줄 수 있는 메시지가 아닐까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와 함께 기사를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지 또한 어떤 희망을 또 가질 수가 있게 됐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백내장 수술 청구를 제 고객님 도와드렸는데요. 받은 사례에 대해서 어떻게 해서 받았는지 그런 것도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나온 기사인지 한번 같이 보면서 내용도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리더 법률 뉴스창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게 법률에 대해서 또 기사를 쓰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법원 다초점 렌즈 백내장 보험금 지급 보험사 외모 개선 함부로 해석하지 말라라는 내용입니다. 기사 내용이 상당히 눈에 들어오죠. 자, 승인은 2022년 11월 10일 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제 나온 소식인 거죠. 내용을 보시게 되면 손해보험사들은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백내장 수술은 외모 개선 목적이라며 보험금 지급하지 않으려 해 보험가입자들과 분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이 외모 개선 목적 치료라고 함부로 해석하면 안 되고 보험금을 지급하라는 항소심 판단이 나왔습니다. 이거에 대한 기사인데요. 이 백내장 수술과 관련해서 보험사와 보험금 분쟁을 겪고 있는 가입자들에게 아주 반가운 판결이지 않나. 그에 반해서 손해보험사들 입장에서는 아주 곤욕스러운 판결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관의 내용이 명백하지 않거나 의심스러운 때에는 고객에게 유리하고 약관 작성자에게 불리하게 해석하는 것이 타당하다며 보험계약 체결 이후 실비보험 표준약관의 안경, 콘택트 렌즈 등을 대체하기 위한 시력교정술 규정을 명시적으로 둔 점을 감안해 볼 때 명시적인 규정이 없었던 기존 약관을 적용함에 있어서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한다라고 짚은 내용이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이죠. 약관에 대해서 정말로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안내하면 정말 좋겠지만 너무 많은 사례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판단할 때 보험사 측에서는 보험사에 유리하게 해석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재판부에서는 어떻게 판단하느냐? 작성자에 대해서 불이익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성자가 세부하게 쓰지 않았다라면 그게 작성자의 문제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약관이 자꾸 자꾸 변경되는 이유가 이렇게 재판이 한번 판결되고 나서 보험사에서는 손해보지 않으려고 자꾸 더 깊게 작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 약관이 좋다고 하는 것은 작성자가 좀 더 세부적으로 쓰지 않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으로 인해서 정확하게 명시되지 않는 이런 것에 대해서는 너희가 줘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백내장 질환의 치료를 목적으로 하고 부수적으로 시력 교정 효과가 발생하는 수술에 대해서는 기존 약관 규정의 외모 개선 목적 치료로 인해서 발생한 의료비라거나 안경, 콘택트 렌즈 등을 대체하기 위한 시력 교정술에 해당한다고 함부로 해석하면 안 된다라고 지적한 대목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험사들은 10시간 치료를 입원 치료의 보험금 지급 판단 기준으로 삼는데 재판부는 이 부분도 짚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뒤에 같이 읽어볼게요. 이번 사건은 2018년 2월에 선고된 항소심 판결입니다. A씨가 2010년 10월 새마을금고에서 보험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실비가 5천만 원 한도에서 90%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2010년 가입했기 때문에 2세대 실비를 가입하셨는데 고객님께서 2015년 2월 안과의원에서 이틀에 걸쳐 양쪽 눈에 백내장 초음파 화술 및 다초점 렌즈를 삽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에서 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나머지 진료비 600만 원을 지급하고 나서 자신이 부담한 의료비의 90%에 해당하는 540만 원을 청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초점 렌즈 삽입은 백내장 치료를 위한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라 추가 비용 부담을 전제로 환자 선택에 의해 발생한 비용이므로 공제 대상이 아니다는 이유로 39만 원만 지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A씨는 법원에 소송을 했죠. 소송을 했는데 그에 대한 결과는 원고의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승리하지 못했던 거죠. 억울해서 A씨가 또 항소를 했는데 2018년 2월 원고 패소 판결한 1심을 뒤집고 A씨의 손을 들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원고에게 500만 7,280원을 지급하라고 판결을 했고요. 그래서 재판부는 원고가 단초점 인공수정체가 아닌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이용해 백내장 수술을 받았다는 것만으로 약관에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정한 안경, 콘택트 렌즈 등을 대체하기 위한 시력 교정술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으므로 피고는 원고에게 보험계약에 따른 공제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고 밝혀졌다. 네, 이런 내용인 겁니다. 그리고 또한 재판부는 A씨의 백내장 수술을 시행한 담당 의사의 일관된 소견에 또 주목을 했습니다. 의사가 일관되게 정말로 필요한 치료였기 때문에 했다라는 것들 그래서 주목을 했고요. 또 쭉 내려가다 보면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이 모두 외모 개선 목적의 치료라고 단정할 수 없다. 왜 그러냐면 단초점은 온전한 회복이라고 볼 수 없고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시술할 경우에는 비교적 유사한 상태가 될 뿐이다. 그래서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이 외모 개선 목적 치료라고 단정할 수 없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네, 시력 교정 효과는 백내장 치료를 위한 수술의 부수적인 결과에 불과하다. 네, 이런 내용인 거죠. 명시적인 규정이 없었던 기존 약관을 적용함에 있어서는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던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인 거죠. 자, 이제 입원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원래는 보건복지부에서 말하는 입원은 환자가 6시간 이상 입원실에 체류하면서 의료진의 관찰 및 관리하에 치료를 받는 것을 의미한다고 말하는데요. 보험사 측에서는 6시간 입원했기 때문에 이거는 입원이 아니고 통원이다 라고 하는 건데, 재판부에서는 어떻게 말을 하냐. 원고가 6시간 동안 입원실에 체류하며 의료진 관찰 및 관리하에 치료받은 것으로 보이고, 의사의 입원 결정은 환자의 상태, 병증의 진행 및 후유 증상의 발생 가능성에 대한 종합 판단으로 환자의 현재 상태에 대한 의학적 판단뿐 아니라 장래 병증의 진행 경과에 대한 예측도 내용으로 하는 점을 감안해 볼 때 원고가 6시간 체류 이후 퇴원했다는 사정만으로 원고의 치료 내역상 입원이 보험약관에 정한 입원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볼 수 없으므로 피고의 주장은 이유 없다며 보험사의 주장을 받아들이지가 않게 된 거죠. 그래서 최종 패소가 확정되어서 고객님께 보험금을 다 주어라 해서 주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판결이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게, 이번에 많은 분들이 법원에 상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맡은 변호사가 이 판결 내용을 토대로 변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고객님에게 더 유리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되면, 백내장 수술에 보험사 미지급 사유가 첫 번째, 백내장은 치료는 약관에서 보상해주지 않는 시력 개선의 목적에라 보상해주지 않는다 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6시간 입원은 입원이 아니라 통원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그에 따라서 이번 판결은 어떻게 됐냐면, 약관에 너희들이 세부적으로 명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작성자 불이익 원칙으로 백내장 치료에 대해서 지급해줘야 된다라는 거고요. 6시간 입원도 통원이 아니라 입원으로 봐야 한다 라는 겁니다. 우선은 이 두 가지 관점에 대해서 아직도 좀 분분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이 판결로 인해서 고객님들에게 좀 더 유리한 방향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고객님과 같이 백내장에 대한 청구를 했던 사례를 제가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백내장의 그 보험금 청구가 잘 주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저 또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눈이 너무 안 좋아서 백내장 수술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우선은 한 병원만 가셔서 결정하지 마시고요. 여러 병원에 가셔서 한번 진단을 받아보십시오. 그래서 여러 병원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병원마다 치료를 정말 해야 된다라는 소견이 있다라면 수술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실제로 고객님께서 병원은 한 두세 곳 가셨습니다. 가니까 가는 곳마다 정말로 수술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그 진단서가 나왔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합당한 가격에 있는 그런 병원에 가셔서 수술을 하셨습니다. 수술을 하시고 나서 실제적으로 청구를 했는데요. 청구를 하니까 아니나 다를까 보험사 측에서는 인정을 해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3의 의료 자문을 받자 그렇게 말을 해서 우리 고객님께 이미 여러 병원을 가서 검사를 받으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확실하게 치료의 목적이라고 저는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3자 의료자문 받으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보험사 측에서 원하는 다른 병원에 보여드리니까 결과적으로 그쪽에서 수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지만 수술했다. 그래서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 엄청 화나셨죠. 전화하셔가지고 이게 맞느냐, 나는 인정할 수 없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 담당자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인정할 수 없다. 우리가 병원에서 수술 받기 전에, 그 전에도 여러 병원에 가서 우리가 확실하게 수술해야 된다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기 때문에 수술한 것이다. 분명하게 이유에 대해서 또한 왜 했는지에 대해서 말하다 보니까 이 손해사정사가 말하는 게, 그러면 첫 번째 갔던 그 병원에 대한 진단서를 한번 받아볼 수 있느냐, 그걸로 인해서 다시 한번 판단해 보겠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객님께 처음 병원에 갔던 그 서류를 보험사로 제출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보험사 측에서는 그거를 확인하고 나서 바로 보험금을 지급해 줬습니다. 이런 사례가 말하는 의미가 뭐냐면, 보험사에서도 치료의 목적으로 정말 필요한 상황에서 했다 이게 판단된다라면 안 줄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정확한 그런 판단 기준이 없이 그냥 이슈에 따라서 조금 걱정돼서 먼저 수술한다라면 좀 쉽지 않다라는 거죠. 눈이 정말로 안 좋으셔서 수술하신 분도 정말로 많으시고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금을 받지 못하신 분 정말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기사를 통해서 우리 고객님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좀 기대를 가지시고 제대로 내가 수술했다라면 정정당당하게 요청하는 겁니다. 내가 그동안 열심히 냈는데 정말로 보상을 받아야 될 때 제대로 받지 않는다라면 상당히 억울하잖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 우리 고객님들 도움이 좀 되셨나요? 네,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